저도 같은 무속인이지만 책임감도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이 인생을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사실 저만의 비법이 있다면 무속인 집에 가지 않고도 내가 무당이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방법은 있거든요.
네. 어, 그래요.
안녕하세요. 칠원당입니다.
네, 점집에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너 신 받아야겠다, 넌 신이다, 너네 집에 빌던 할머니가 있다 등등 이런 얘기를 들어서 이제 이제 혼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조언을 좀 해주신다면.
일단 요새 추세 자체가 저 어디 뭐 무슨 직업 순위 일 순위에도 뭐 무당하고 싶다라고 순위를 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일단 뭐 무속인 자체에 대한 신비로움도 있고 또 돈을 잘 번다라는 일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얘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는 게 다는 아니거든요.
음,
자기 삶의 고충도 있고 힘듦도 있고 또 자신이 무당이 돼야 된다는 걸 실제로 경험했을 땐 받아들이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왜 무속인 집에 찾아가시면 너 무당 팔자다. 너네 집에 내력이 뭐 빌던 할머니가 있으시다. 그래서 갑자기 찾아갔다가 덜컥 내림굿을 하시는 분들이 요즘 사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 주변에서도 많이 얘기를 들어봤는데 넌 증상이 어땠는데 무당이 됐어? 그랬더니 어, 저 증상이 없었는데 무당 팔자가 돼야지 인생이 풀린다고 여기저기서 들었기 때문에 아, 무당되면 모든 게 해결될 거다라는 생각으로 무속인이 되는 애들이 비율도 많고 비중도 많아졌더라고요.
아,
저 내리기 전이나 그쯤에는 무당 내림굿이라는 게 되게 흔치 않았거든요.
음, 그쵸.
진짜 어쩌다 하나 나오는? 근데 요새는 거의 다 뭐 내림굿, 무당 뭐 이런 얘기가 너무 많아서 요즘 실태 자체가 일단 내리고 보자라는 그런 책임감 없는 선생님들도 일부 있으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솔직히 안타깝게 생각해요.
음,
저도 같은 무속인이지만 책임감도 있어야 되고 그 사람이 인생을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사실 저만의 비법이 있다면 무속인 집에 가지 않고도 내가 무당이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방법은 있거든요.
네. 어, 그래요?
네, 어떤 방법이 있냐면 일단 보이고 들리고 예지몽도 예지몽이지만 우리가 보지 못한 뭐 산신님이 꿈에 나온다든가 뭐 부채방울을 들고 할머니가 나한테 자꾸 건네준다든가 또 내가 꿈이 아닌데도 내가 확실히 어떤 매개체가 나타나서 나한테 막 보여진다든가 굳이 점을 보러 이것저것 다니지 않아도 아, 나 뭔가 이게 확실히 틀리다라는 걸 본인이 알아요, 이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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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걸 고치려고 무당을 찾아갔지만 저는 그 사람한테 점보지 않았거든요.
음,
가자마자 아, 저는 이렇게 동의 타러 왔습니다 라고 얘기했다고 첫 편에 제가 소개해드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한테 확신이 있어요. 무당이 되는 사람들은.
음,
그래서 무당이 될 팔자는 정해져 있지만 그냥 무당이 될 것 같은 기운만 가지고는 무속인이 되지 않으니까 어딜 가셔도 어디서 점을 보셔도 당신 무당해야 됩니다라는 말 듣고 자기 인생을 결정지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항상 내가 느끼고 내가 보이고 내가 들려야지 남의 미래도 얘기해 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남의 얘기를 듣고 내가 무당이 된다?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어딜 가서 확인을 받으러 다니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이 무당감이 아닌데 그런 분들이 이 무당이 되게 되면 어떤 일들이 좀 발생할까요?
자꾸 손님도 없고 일도 없고 무당 행위를 안 하게 돼요.
음, 음,
맨날 선생님네 집에 가서 수발 들고 시중 들고 거기서 선생님 주는 용돈으로 먹고 살게 되고 그런 결과가 이어지다 보면 결국은 자기가 바보가 아닌 이상 한 일 년이나 육 개월 정도 지나면 다른 무당들은 손님 보고 이렇게 자신감 있게 뭐 귀신도 보고 미래도 보는데 나는 왜 그렇게 안 되지?
음, 음, 네, 음,
그거를 직접 그 실생활에 들어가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경험하다 보면 그때 깨닫는 안타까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응, 그래서 결국은 퇴송을 하게 되는?
음,
근데 이제 육 개월 안에는 혹은 길게는 일 년 안에는 자기가 무당이 돼야 된다는 집착 때문에 내림굿에 안 되니까 뭐 솟을굿을 해야 된다.
네, 음,
불림굿을 해야 된다. 뭐 가리굿을 해야 된다. 결론은 재산을 탕진하죠.
음,
빚쟁이가 되죠. 그리고서 또 거기서 도전을 여러 번 해도 안 되면 그때서야 포기들 하시거든요.
음,
그런 게 제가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만약에 자기가 무속인이 돼야 된다라는 말을 들으셨거나 신을 받아야 된다는 이런 말을 들으셨다면 꼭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정말 무속인이 돼야 되는 건 본인 자신이 벌써 알고 있어요.
음,
신이 와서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꼭 무속인 말만 듣고 어, 신을 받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결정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말이 꼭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